저는 몇 주 전 저희의 곁을 떠나 국방의 의무를 다하러 간 리더 은광이 형에게 편지를 쓰려고 합니다.
야.
동생들의 곁을 떠나 하루하루 정말 고단한 훈련을 하고 있을 은광이 형이 이 사연을 듣고 조금이나마 힘이 났으면 좋겠어요. 안녕, 은광이 형. 귀염둥이 막내 성재야. 형이 입대를 한 지 벌써 한 달이 되어가네. 밥은 잘 챙겨 먹고 있는지, 다친 곳은 없는지. 아직까지도 형과 웃으며 함께한 마지막 콘서트를 생각하면 나는 울컥할 때가 참 많은데, 며칠 전에 올라온 SNS의 형의 모습은 나는 잊은 듯이 너무나 행복한 훈련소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편하지만 한편으로는 나 없이도 잘 사는구나 싶어서 조금 서운하기도 하다. 그래, 그렇게 나 없이 잘 살고 10년 동안 고마웠어. <laughs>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야. 형도 앞으로 잘 살고 잘 먹어.
이제 저희 멤버 중에서 이제 제일 먼저 맏형으로 이제 제일 먼저 군대를 갔는데 거기서 한 명이 이제 군대를 가게 되니까 뭔가 진짜 제 가족을 떠나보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뭐 오래 못 볼 것도 아니지만 뒤숭숭하더라고요, 마음이. 네.
그러네.
하이라이트 두준이 형이랑 같은 또 훈련소거든요.
아.
그래서 또 좋은 형들이랑 지금 되게 행복해 보여가지고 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잘 살더라고요. 전 이제 제 거 해야죠. 없을 때. 멜로디 여러분들, 성재입니다. 근데 나 라방하는데 왜 은광 형 전화 안 해? <clears throat> 애정이 없는 거야 이거는. 내가 은광 형 라이브 난 응?
아 잠시만, 성재 전화 왔네. 성재. 성재 전화 왔다. 성재! 야! 육성재!
형, 우리 아파트.
왜? 야, 왜?
형 냉장고 빌트인이지? 먹고 있어 지금 라면?
응. 일단 뭐
아니 근데 형 냉장고 빌트인이지 형도.
끊어.
왜?
끊어.
아 왜?
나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아, 형 라면이야 또 끓이면 되지만, 어? 난 지금 전화, 어? 또 안 할 거야.
내가 할게. 너 몇 시 사인했는데?
아, 어?
몇 시 사인했는데?
나 이제 곧 출발해야지.
어, 알겠어.
여보세요?
어, 알겠어.
뭘 알겠어, 형.
어, 잘하고.
끊지 마, 끊지 마.
<laughs>
끊지 마, 제발.
아, 라면 좀 먹자. 집중이 안 돼.
아, 뭘 라면 먹는데 집중이 필요해?
아, 이 맛을 설명을 해드려야지. 팬분들한테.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또 전화가 왔는데, 권현빈 우리 동생한테. 잠시만, 현빈아, 방송 중이야. 보고 있어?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laughs>
빨리 이어서 불러줘.
너를 그리워하다 1년이 가버렸어.
가버렸어.
난 그냥 그렇게 살아. 현빈 그리워하다.
형을 그리워하다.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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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빈아, 뭐해, 뭐해.
형 오늘 12시간 방송한다는 소식 듣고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위로해주려고 왔어.
뭐.
위로 겸 응원해주려고 왔어. 파이팅!
아, 좋아, 고마워, 현빈.
오케이.
오케이, 바이.
네.
현빈이도 진짜 착해요. 현빈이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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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아, 미치겠다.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1년이 가버렸어. 아, 뭐야? 방금 육성재. 이거는 방금 육성재예요. 느낌 왔어, 느낌 왔어. 과감하게. 그렇지. 실패도 좋아, 과감하게. 지금. 나이스. 오!
드디어 군대 동기들과 다녀온 일본 여행의 마지막 사진이 업로드되었다. 은광이 형 인스타에 올라온 귀염둥이 막내 육성재군의 댓글.
재밌었나 보네.
하루빨리 둘이 여행 갔으면 좋겠다.